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는 최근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서 벗어나 이더리움 중심 전략으로 전환했습니다. 이 회사는 현재 약 56만 ETH를 보유하고 있으며 5% 연금술이라는 독특한 전략을 통해 ETH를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staking할 계획입니다. 이 전략은 회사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시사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BMNR이 보유한 56만 ETH는 현재 약 20억 달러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회사 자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며 ETH 가격 변동성이 BMNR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ETH 가격이 1% 상승할 때마다 BMNR 주가는 평균 1.5% 더 크게 반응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러한 높은 연동성은 투자자들에게 큰 기회이자 동시에 리스크로 작용합니다. BMNR의 5% 연금술 전략은 회사 자산의 최대 5%를 ETH로 보유하고 staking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전략은 ETH의 장기적 가치 상승과 staking 보상을 동시에 노리는 것입니다. 현재 BMNR은 전체 자산의 약 3.2%를 ETH로 보유하고 있으며 2026년까지 5% 목표 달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피터 틸 9.1% 지분, 캐시 우드, 톰 리, 펀스트랫 등 유명 투자자들이 BMNR에 큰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특히 피터 틸은 BMNR을 이더리움 생태계의 숨은 진주로 평가하며 대규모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투자자들의 참여는 BMNR의 전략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동시에 회사 주가의 안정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BMNR의 2025년 목표 주가를 평균 60달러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 32-40달러 대비 약 50-80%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특히 Think Equity는 BMNR의 장부 가치 주당 22.76달러의 1.5배를 적용해 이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 ETH 가격이 강세를 보일 경우 목표 주가는 100달러까지 상향 조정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ETH 가격이 10% 상승할 때마다 BMNR의 주당 순자산 가치는 약 15% 증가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BMNR이 보유한 56만 ETH의 가치가 재평가되기 때문입니다. 2025년 상반기 ETH 가격 급등 당시 BMNR 주가는 136달러까지 치솟았던 사례가 있습니다. 반대로 ETH 가격 하락 시에는 주가가 더 크게 조정될 위험도 존재합니다. BMNR은 ETH 가격 변동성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몇 가지 전략을 도입했습니다. 첫째, staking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둘째, 파생 상품을 활용한 hedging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셋째, ETH 보유 비중을 단계적으로 증가시켜 갑작스러운 가격 변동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여전히 ETH 가격 변동성이 BMNR의 가장 큰 리스크 요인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BMNR의 가장 큰 강점은 이더리움 생태계에 대한 집중도입니다. 다른 블록체인 기업들이 다양한 암호화폐에 분산 투자하는 것과 달리 BMNR은 ETH에 전략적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성장, DeFi, 스테이블 코인 등이 BMNR의 수익 모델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점이 분석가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톰 리 이사회 의장은 ETH의 장기적 재조정 가치를 6만 달러로 전망하며 이에 따라 BMNR의 잠재적 가치가 크게 상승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ETH 가격이 6만 달러에 도달할 경우 BMNR이 보유한 56만 ETH만으로도 약 336억 달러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BMNR의 시가총액 약 12억 달러를 크게 상회하는 수치로 장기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BMNR의 성공 여부는 궁극적으로 이더리움 생태계의 성장과